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곳에 나왔는데요. 피디님, 여기 어딘가요?
네. 어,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입니다.
처인구. 처인구 인구가 몇 명일까요? 오늘 잔디마당이 기가 막힌 곳. 네, 기가 막히죠?
네.
여기가 바로 오늘 보실 집의 앞집이에요. 네, 자, 뒤를 싹 돌아보시면, 네, 여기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용인의 타운하우스인데 상당히 멋스럽지 않습니까? 외관이? 지금 마당은 저렇게 넓진 않아요. 하지만 아파트보다는 또 전원주택에 좀 가까운 그 중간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용인의 인기 있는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왔습니다. 자, 주차 공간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차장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요, 여기가 차량을 여덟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세대는 네 세대입니다. 그래서 한 가구당 두 대씩 차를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쭉 들어와 보시면요, 한 가구당 창고가 두 개씩 있어요. 자, 보시면 이쪽으로 와 보시면요, 첫 번째 창고는 네, 여긴데요. 여기는 원래 이제 공기열 보일러실인데 넓기 때문에 창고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맞은편에 프라이빗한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창고가 엄청 크진 않은데, 자, 이쪽으로 와보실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어, 한 두 평 정도 되는 창고예요. 네, 여기 위를 한번 비춰봐 주세요, 피디님, 위로. 네, 여기가 층고가 높아서 짐을 엄청 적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편 쪽으로도 한 이 미터 정도 공간이 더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큰 창고라는 거, 네, 알아주시면 되고요. 이쪽 옆에 보면은 우리 세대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에서 바로 비 안 맞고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집 내부로 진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밖에서 또 현관으로 따로 또 들어갈 수 있어요. 글로 이동해 볼게요. 뿅! 타운하우스 외관인데요. 지금 강아지들이 짖고 있습니다. 저 반갑다고 제 팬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요, 외관이 상당히 멋스럽게 지어져 있습니다. 일반 타운하우스와 다르게 외관부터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밖에 테라스 보시면 크, 기가 막힙니다. 자, 일단 내부로 한번 진입해 볼게요. 이렇게 철제 문으로 튼튼하게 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디딤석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옆쪽으로 한 열다섯 평 정도 이렇게 잔디마당이 어, 상당히 프라이빗하게 식재가 돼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전원주택처럼 넓진 않은데 그래도 앉아서 커피 한잔 하시기 좋은 사이즈고요. 이렇게 나무도 식재를 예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옆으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합성 데크 폭 한 일 점 삼 미터 정도, 길이 한 사 미터 정도 해가지고 딱 두세 분이서 커피 한잔 하시기 딱 좋게 해주셨고요. 위에 조명도 예쁘게 넣어주셨고 씨씨티비도 양쪽으로 많이 안전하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동선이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야, 지금 현관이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네, 여기 살짝 위에 더 막으시면은, 어, 실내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뭐 자전거나 뭐, 뭐 오토바이 같은 것도 세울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방화문도 튼튼하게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로 들어오시면 자, 신발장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신발장 칸수가 거의 한 여섯, 일곱 칸 정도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보시면 거울까지 꼼꼼하게 옷매무새 만질 수 있게 해주셨고요. 앉으셔서 신발도 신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일과소등 스위치 잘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잘 나와 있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에는 엘디케이 구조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엘디케이 구조가 평수에 대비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거실 사이즈는 뭐 삼십 평대 아파트 거실 사이즈예요. 어, 층고가 엄청 높지 않은데 그래도 딱 생활하기 좋은 사이즈고요. 에어컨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아, 상당히 바람이 세요. 그리고 창호도 시스템 창호 상당히 튼튼하게 잘 나와 있고요. 어, 전원주택까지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프라이빗한 정원이 여기서도 잘 보입니다. 그리고 소파 같은 경우에는 넓은 삼 인용인데 제가 볼 땐 이쪽에 한 육 인용까지는 놓을 수 있는 사이즈고요. 이쪽 아트 월로는, 어, 티비 뭐 한 팔십오 인치까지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싹 돌아봐 주시면 이제 식탁을 따로 안 놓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이용해 가지고, 어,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무릎 넣는 공간 해주셔 가지고요. 이렇게 바 의자 놓고, 어, 한 대여섯 분 정도는 충분히 식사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덕션이랑 후드도 잘 들어와 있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음식 하시면서 소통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미드웨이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은은한 그레이 톤으로 네, 상당히 모던하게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뭐 식기세척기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삼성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삼성, 어, 건조기, 세탁기 다 잘 들어와 있고요. 어, 환기창도 아주 시원하게, 네, 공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동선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 이쪽 문이 아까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계단이에요. 그래서 비 안 맞고 바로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살짝 공간이 있어서 잔짐 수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반대로 싹 돌아보시면 이쪽이 이제 방이 하나 있는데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방 같은 경우에도 어, 마스터룸은 아닌데 그래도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는 아니지만 퀸 사이즈 침대까지는 놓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으로 책상도 놓을 수 있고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네, 붙박이장 두 칸 들어와 있고 아래쪽에 하부장, 수납장 또 네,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앞쪽으로 네, 손 씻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 같이 있지 않고. 그래서 뭐 이렇게 거실에 있다가도 손 씻기도 좋고요. 어, 참, 어, 동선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네, 일 층 공용 화장실인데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딱 작은 공간에 알차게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샤워할 때 무리 없이 해바라기 수전 들어와 있고 파티션 잘 되어 있고요. 어, 변기도 비데 일체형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실속 있게 집을 잘 지어 놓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이 층 올라가는 계단도 어, 집성목으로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펜스도 철제로 아주 튼튼해 가지고요. 네, 어르신들이 올라가기 좋은 것 같아요. 이 층도 너무 예쁘네요. 위에 조명부터가 벌써, 야, 건축주님이 신경을 너무 많이 써주셨어요. 조명 두 개 달아놓은 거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 살짝 하프 박공 구조로 이쪽이 층고가 더 높게 편백으로 시공해 주셨는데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옆에 보시면 이 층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일 층 화장실보다 어, 사이즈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이렇게 플라스틱 욕조, 전신 욕조 놓을 수 있을 공간이 나오고요. 어, 환기창도 이렇게 틸팅 기능 있는 환기창 잘 들어와 있고, 어, 해바라기 수전도 예쁘게 잘 들어와 있고요. 자, 세면대 거울도 상당히 큰 사이즈, 그리고 변기도 잘 들어와 있고요. 자, 그리고 앞에 공간이 넉넉하게 한 사 평 정도 나와 있어서 한 네 분 정도는 티타임 가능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 공간인데 마스터룸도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지금 이제 킹 사이즈 침대인데 킹 사이즈 침대 두 대가 들어올 정도의 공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프 박공 구조이기 때문에 층고가 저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높아져요. 그래서 어, 방 사이즈가 두 배는 더, 어, 두 배는 좀 약간 과장이고, 강과장 아니고 강부장인데 <laughs> 과장이고 일 점 이 배 정도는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쪽에서는 커튼을 치면은 문을 열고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랑 만나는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반대로 싹 돌아봐 주시면 이쪽으로 이제 드레스 공간이랑 화장실이 나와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쪽으로 손 씻는 공간 세면대가 나와 있고요. 이 집은 요게 트레이드 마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세면대랑 화장실을 분리해 놓은 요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또 욕조가 있기 때문에 네, 앉으셔서 반신욕도 할 수 있고 당신욕도 할 수 있고 삐, 네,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와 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네, 타일도 상당히 예쁜 제품을 넣어주셨습니다. 네, 화이트 톤으로 아주 모던한 화장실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드레스 공간도 상당히 널찍해요. 드레스 공간이 어, 지금 사이즈가 보시면 보이는 데가 다가 아닙니다. 옆쪽으로 또 공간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부부가 옷 충분히 어, 옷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옷 많으신 분들 옷 수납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액세서리 놓으실 수도 있고, 여기 창도 마찬가지로 틸팅 기능이 있어서 환기시키기 좋은, 네, 그런 방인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다시 또 하이라이, 하이라이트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뭐 이렇게 거실처럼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여기 거실 공간에도 에어컨이 잘 들어와 있고 조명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디자인, 요런 장들도 지금 인테리어 소품도 골드로 포인트 주셨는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시스템 창 같은 경우에는 케이씨씨 창으로 되어 있고요. 네. 자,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와, 여기는 테라스가 너무 예쁘네요. 지금 딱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이렇게 벽면이 일자가 아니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꺾여 있는데 요거 디자인 하나만 봐도 와, 집 진짜 예쁘게 지었다 요런 생각이 들고요. 위에 조명도 와, 진짜 독특하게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어, 지금 이 앞쪽과 그리고 요런 데 옆쪽 같은데, 네, 폴딩 도어 설치 촥 하시고 밑에다가 전기 판넬 싹 까시면 실내 공간으로도 어, 한 여덟 평 정도는 더 늘어나는 셈이기 때문에 어, 실내에서 뭐 지인들 모여가지고 뭐 윷놀이 하거나 같이 뭐 파티하거나 겨울에도 이렇게 어, 고기 파티를, 바베큐 파티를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피디님, 오늘 집 어땠어요?
네. 어, 되게 실속 있고 알찼던 것 같습니다.
그쵸? 아, 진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아, 전원주택 살고 싶다 하시는데 조금 용기가 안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전원주택과 아파트의 사이, 네, 요런 타운하우스 추천드리고요. 어, 용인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타운하우스고, 그리고 지금 육억 팔천에서 단 한 세대만 육억에 분양을 하기 때문에 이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좋은 집을 소개해드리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